저는 오늘 주님께서 부탁하신 눈물의 메시지를 전하기 위해 이곳에 섰습니다. 이곳에 서기 직전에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것이 있습니다. 바닥에 작은 구멍이 있었는데 그 구멍에 연기가 나오고 있었습니다. 교회 한 형제님께 부탁을 드려서 그 땅을 한번 파달라고 부탁을 드렸습니다. 깊게 깊게 계속 깊게 팠는데 무언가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은 새빨간 용암이었습니다. 자세히 보니 그곳은 지옥이었습니다. 성경 속에 지옥은 땅 밑에 있다고 기록되어 있는데 정말 지옥은 땅 깊이 깊은 곳에 있었습니다. 그곳에서 지옥에 떨어지고 있는 영혼들을 보게 해주셨습니다. 영혼들 양쪽에는 큰 방망이를 들고 형체를 알아볼 수 없는 검은 물체들이 서 있었습니다. 많은 영혼들이 그곳에 빠지고 있었는데 그 중에 한 영혼은 양손이 뒤로 묶여 앞이 아닌 뒤로 떨어지고 있었고 다른 한 영혼은 자기가 스스로 뛰어 들어가고 있었습니다. 또 다른 한 명은 들어가고 싶지 않아 몸부림을 쳤지만 그 양쪽의 검은 물체들이 그 사람을 밀쳐 지옥불에 떨어지는 것을 보게 해주셨습니다. 용암을 들여다보니 용암이 너무나 깊고 깊어서 빠진 영혼들이 볼 수가 없었습니다. 오늘 이 시간을 위해 주님께서 한 번 더 저에게 지옥에 대한 두려운 마음을 강하게 부어주시는 것 같습니다. 저는 어릴 때부터 신앙생활을 해왔습니다. 모태신앙이었기 때문에 친구들 사이에서도 교만한 마음을 품으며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교회 가서 예배 드리는 것을 좋아했고 성경 암송을 하는 것도 좋아했고 주일 예배를 한 번도 빠진 적이 없을 정도로 항상 즐거운 마음으로 교회를 다녔습니다. 교회에서는 예배도 열심히 드리고 찬양도 큰 목소리로 하고 암송도 열심히 했지만 교회 밖에서는 삶의 열매가 전혀 없었습니다. 세상과 구별되는 삶을 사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저는 늘 교회에 다니고 있고 주일 예배를 빠진 적이 없고 교회에서 진행하는 프로그램을 잘 순종하고 참여하였기에 제 마음속에는 천국은 당연히 갈 것이라고 생각을 가지며 살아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엄마가 매일매일 기도하러 다니셨습니다. 언니와 동생은 기도회를 따라 나갔지만 저는 졸리다는 핑계로 가지 않았습니다.
집에 아무도 없으니까 나만의 시간이 주어지다 보니 핸드폰도 많이 하고 TV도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엄마가 언제 갈까 기다리면서 나만의 시간을 기다렸습니다. 어느 날 평소처럼 엄마와 언니와 동생들이 교회를 가서 저는 핸드폰을 찾으려고 핸드폰을 찾았는데 아무리 찾아도 핸드폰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날은 TV를 실컷 보고 잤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또 엄마가 교회를 가셔서 어김없이 핸드폰을 찾았는데 핸드폰이 보이지 않아 리모컨을 찾았지만 리모컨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노트북을 꺼내서 노트북을 통해 유튜브를 실컷 보고 잠에 들었습니다. 그 다음날이 됐는데 이번엔 노트북까지 사라졌습니다. 제가 옛날에 쓰던 핸드폰들을 찾아서 공기계를 켜 그 핸드폰으로 밤을 보내기로 했습니다. 다음 날이 되었는데 이제는 그 공기계 핸드폰까지 싹 없어졌습니다. 알고 보니 엄마가 제가 교회는 가지 않고 기도는 드리지 않는데 집에서는 맨날 핸드폰과 TV를 보니 엄마가 모두 다 가져가신 것이었습니다. 엄마와 언니, 동생이 다 밤에 교회를 가니까 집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었던 저는 외로움이 찾아오기 시작했습니다. 나도 한번 교회를 나가볼까 라는 생각이 들어 그때부터 밤기도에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밤기도에 가서 최요한 목사님의 설교를 들은 저는 너무나 큰 충격에 빠졌습니다. 최요한 목사님께서는 천국은 매우 좁고 협착하기 때문에 들어가기가 쉽지 않다라고 말씀하셨고, 예수님을 믿기만 해서 들어가는 것이 아닌 예수님께서 인정하신 믿음을 가진 자만이 들어갈 수 있다고 설교를 해주셨습니다. 그 말씀을 들은 저는 너무나 두렵고 충격에 빠졌습니다. 나는 내가 당연히 천국에 들어갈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면 어떡하지? 라는 두려움이 마음속에 강하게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지금껏 제가 믿고 살아왔던 신앙생활과는 전혀 다른 말씀이었습니다. 목사님의 말씀을 듣고 충격을 받은 저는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천천히 찾아보기 시작했습니다. 가장 충격을 받았고 이해가 가지 않았던 말씀은 누가복음 13장 24절 말씀이었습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들어가기를 구하여도 못하는 자가 많으리라. 아멘. 천국에 들어가기를 구하는데 왜 못하는 자가 많을까라는 궁금증이 생긴 저는 계속 계속 성경 말씀을 찾아보고 간증들을 찾아보기 시작했습니다. 지옥 간증 중에 목사님들과 권사님들과 집사님들이 지옥불에 떨어지고 있다는 간증을 보게 되었습니다. 저렇게 신앙적으로 대단하신 분들이 왜 지옥불에 떨어지셨지라고 답을 생각했는데 도무지 생각이 나지 않았습니다. 그 순간 저희 목사님께서 하신 말씀이 떠올랐습니다. 천국은 좁고 협착하기 때문에 들어가기가 쉽지가 않다. 목사님의 말씀을 생각하며 성경 말씀도 찾아봤는데 예수님께서도 동일한 말씀을 하고 계셨습니다.
생명의 길은 좁고 협착하여 찾는 이가 적음이니라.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저는 너무너무나 두려웠습니다. 이대로 주님 앞에 선다면 저는 지옥이었습니다. 내가 이러고 있으면 천국에 가지 못하겠구나라는 생각을 하며 매일 열심히 기도하며 전략을 세우기 시작했습니다. 기도를 계속하다 보니 제일 중요하게 깨달았던 것은 예배의 중요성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옛날에는 시간에 맞춰서 예배를 드리러 갔고 끝나면 집에 가서 세상과는 전혀 구별되지 않는 예배를 드렸었는데 영생의 말씀을 듣고 나보니 이 예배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예레미야 29장 13절 말씀, 너희가 전심으로 나를 찾고 찾으면 나를 만나리라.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가장 좋은 시간이 예배라는 것을 깨닫게 되면서 하나님을 전심으로 찾게 되어지고 진정한 예배가 무엇인지 알게 해주셨습니다. 영생을 알고 난 후 예배에 대한 인식과 예배에 대한 마음가짐이 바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교회 안에서 예배드리는 것도 무척 중요하지만 삶 속에서도 하나님을 향한 예배가 있어야 된다는 것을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그렇게 계속 기도와 예배로 나아가다 보니 하나님께서는 저에게 꿈을 통하여 말씀해 주셨습니다. 꿈속에서 저희 가족이 다 같이 고기를 구워 먹고 있었는데 집에서 물이 차올라서 죽었습니다. 죽고 보니 제 영이 하늘로 올라가 있었습니다. 하늘에 올라가서 보니 예수님께서 두 팔 벌려 저를 기다리고 계셨습니다. 저는 그때 평상시에 입고 있던 옷을 입고 있었는데 예수님께서는 저에게 흰색 옷으로 갈아입혀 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과 함께 천국에 올라갔습니다. 천국에 올라가 보니 이 세상에는 볼 수 없었던 엄청나게 크고 아름다운 나무 한 그루가 있었습니다. 그 나무에는 황금 접시가 열매처럼 매달려져 있었는데 예수님께서는 저를 거기 위에 올려주셨습니다. 저는 이런 꿈을 꾸고 꿈에서도 이렇게 좋은데 실제로 그곳에 가면 얼마나 행복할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지나 고등학교로 올라가게 되었습니다. 고등학교에 올라가다 보니 중학생 때보다 더 일찍 일어나야 하고 공부도 많이 해야 하고 더 바빠지다 보니까 점점 몸이 지쳐지고 힘들어졌습니다. 저희 교회는 매일 기도회가 있는데 몸이 너무 피곤하다 보니까 예배 시간에 졸고 기도 시간에 자꾸 졸았습니다. 그럴 때마다 제 마음속에는 고등학생이니까 하나님께서는 이해해 주실 거야. 이 정도는 괜찮아 라는 교만한 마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런 교만한 마음으로 스스로를 안심시키며 오히려 세상 친구들과 더 재밌게 놀았습니다. 삶에서도 주님을 묵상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때 또 하나님께서 꿈을 통해 찾아와 주셨습니다. 저희 교회는 주님을 사랑하기 위해 십자가에 주님의 형상사진을 붙여 그곳에서 기도를 합니다. 꿈속에서 주님의 형상 앞에서 기도를 하고 있었는데 주님의 음성이 들려왔습니다. 너는 지옥이다.
너는 지옥이다. 그 꿈을 꾸는 순간에도 내가 그래도 그동안 주님을 위해 노력했던 것들이 있는데 라는 생각을 가졌지만 그때 주님의 음성은 매우 어미하셨으며 너무나 무서웠습니다. 이 꿈을 꾸고 너무나 두렵고 무서워서 몇 개월 동안 누구에게도 심지어 가족에게도 말을 하지 못했습니다. 저는 이 두 가지 꿈을 꾸면서 성경 말씀이 떠올랐습니다. 빌립보서 2장 12절 말씀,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주님을 사랑하고 전심으로 기도하고 예배 때 주님을 전심으로 찾을 때는 예수님과 함께 천국에 올라가는 꿈을 꾸었지만 주님을 사랑하지 않고 전심으로 기도를 드리지 않다 보니 너는 지옥이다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늘 깨어 있어야 하는구나, 항상 싸워야 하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믿음의 경주는 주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내 몸을 치며 달려가야 하는 것이었습니다. 저희 목사님께서는 신앙은 나 자신과의 싸움이라고 말씀하여 주십니다. 이 꿈을 꾸고 저는 다시 주님께 달려가려고 애썼습니다. 어떻게 하면 주님께 발견될 수 있지라는 생각으로 전략을 세우며 성경 말씀을 찾아봤는데 생명에 들어가려면 계명들을 지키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주님께서 명하시는 계명들이 무엇이 있을까 계속 계속 성경 말씀을 찾아보기 시작했습니다. 마태복음 22장 37절 말씀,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아멘 라고 말씀을 하셔서 저는 주님을 사랑하기 위해 애써 노력했습니다. 저희 목사님께서도 1계명은 반드시 지켜야 한다고 말씀해 주십니다. 그래서 저는 주님을 묵상하기 위해 또한 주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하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학교 가는 걸음에도 버스를 타고 갈 때도 계속 계속 하나님을 사랑한다 고백을 하고 하나님을 향한 사랑의 고백을 계속 드리려고 노력했습니다. 주님께 무조건 발견되어야겠다는 생각으로 계속 계속 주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했습니다. 주님께 발견되기 위해 몸부림을 쳤을 때 주님께서는 제 삶에 놀랍게 역사하셨습니다. 그렇게 주님께 몸부림을 치고 있을 때 선생님께서 저를 교무실에 부르셨습니다. 교무실에 불러서 가봤더니 전교에서 한 명 뽑는 장학생으로 선출이 됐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정말 늘 삶 속에서 주님을 사랑하기 위한 몸부림이 있어야 되는 것을 기뻐하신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제가 이렇게 은혜를 받으면서 하나님께 다시 한번 고민했던 것은 나는 주님을 생각하면 기쁘고 행복한데 주님은 나를 생각하면 과연 기쁘시고 행복할까? 혹시 눈물을 흘리고 계시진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왔습니다.
저는 엄마가 어릴 때부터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자녀가 해달라고 기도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저도 늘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을 소원했습니다. 하지만 나는 과연 주님의 기쁨인가 제 자신에게 물어봤을 때 저는 자신 있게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주님의 기쁨이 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주님의 기쁨이 될 수 있겠습니까? 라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내가 너를 학교에 보낸 이유가 무엇인 줄 알겠느냐? 학교는 너의 사역장이다. 너가 학교에 가지 않는다면 그런 또래 같은 아이들을 어디서 만날 수 있겠느냐? 너는 가서 복음을 전파해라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저희 목사님께서는 주님 앞에 섰을 때 가지고 갈 예물, 곧 열매를 준비해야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영생의 말씀을 듣고 나니 제 삶이 바뀌었으니 주님께서도 저에게 열매를 물으실 것이 분명했습니다. 그렇게 전도를 하기 위해 기도했을 때 이번 연도에는 믿음의 친구를 붙여주셔서 매일 큐티로 말씀을 묵상하고 친구에게 영생의 말씀을 전하다 보니 친구가 점점 변화되는 것을 보게 해주셨습니다. 원래는 되게 소심해서 친구들에게 전도를 잘 하지 못했었는데 친구들을 위해 간절히 기도하다 보니 하나님께서는 담대함을 허락하여 주시고 영혼을 품고 기도하는 것이 무엇인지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께서 제 영혼을 깨우시는 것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의 영적 상태를 알 수 있는 꿈을 또 보여주셨습니다. 꿈속에서는 저희 모든 교회 지체분들께서 주님의 심판대 앞에 서서 주님의 심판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제 차례가 돼서 주님 앞에 섰는데 하나님께서는 삶 속에서 잘한 것들을 칭찬해 주셨습니다. 하지만 저는 저의 심판은 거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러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그 순간 지옥에 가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 고개를 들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지옥에 왜 갔는지 이유를 말씀해 주셨습니다. 첫 번째로는 어떻게든 되겠지라는 안일한 생각을 가지고 있다고 말씀해 주셨고, 두 번째로는 미디어를 주님보다 사랑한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저는 미디어가 시간이 있을 때 틈틈이 저의 즐거움을 위해 보곤 했었습니다. 그렇지만 주님께서는 그 부분을 지적해 주셨습니다. 저는 심판이 끝나고 지옥불의 앞에 서서 떨어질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제가 그때 통곡을 하면서 주님의 이름을 불렀는데 주님께서 저의 어깨 위에 손을 올리시며 다시 한번 기회를 주겠다고 말씀하시며 꿈에서 저를 살려주셨습니다. 저는 이 꿈을 꾸고 너무나 두렵고 무서워 침대 위에 무릎을 꿇고 한참 엎드려 있었습니다. 저는 이 꿈을 꾸고 평소에 제가 즐겨했던 유튜브나 친구들과 즐겨했던 인스타그램을 지웠습니다. 지금도 친구들이 볼 때 옆에서 보고 싶을 때도 있고 때로는 집에 있을 때 보고 싶어서 가끔씩 볼 때도 있습니다. 근데 그때마다 하나님께서는 꿈을 통해 경고해 주시고 또 꿈을 통해 말씀해 주셔서 지금도 저 자신과 계속 계속 죄를 끊어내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신앙생활을 할 때 어떻게든 되겠지라는 그런 안일한 생각들을 무조건 해야겠다라는 생각으로 바꾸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항상 깨어있기 위해 노력하며 제 자신과 싸우며 죄를 끊어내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한 주님께 발견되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 방학 때는 매일 산기도로 올라갔습니다. 사실 보여주신 꿈이 많이 충격적이고 두려워서 낭망도 됐고 좌절도 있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나한테만 이런 꿈을 보여주실까? 왜 이렇게 두려운 꿈을 보여주실까라고 생각했지만 이 모습으로는 천국에 갈 수 없기 때문에 살아있을 때 저에게 기회를 주시는 것이었습니다. 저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저를 천국에 데려가시기 위해 늘 회개할 것을 꿈을 통하여 말씀해 주셔서 주님께 너무나 감사했습니다. 하지만 제가 이 꿈을 꿨을 때 정말 두려웠던 것은 지옥에 가야 하는 이유 두 가지보다 사실 칭찬해 주신 내용이 더욱더 많았습니다. 하지만 지옥에 가야 한다는 심판이 내려졌을 때 그 두려움과 충격이 너무나도 커서 지금도 아무리 생각해봐도 칭찬받았던 내용이 전혀 기억이 나질 않습니다. 내가 칭찬을 받았지만 두 가지 때문에 지옥에 가게 되었구나 라는 두려움이 마음속에 강하게 들어왔습니다. 저희 목사님께서 주님께 받은 나는 온전한 자만 구원하리라 라는 말씀이 정확히 맞았습니다. 예수님께서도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라고 말씀하셔서 정말 천국은 점도 없고 흠도 없고 책망받을 것도 없는 자들이 들어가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인간은 죄인이고 연약하기 때문에 과연 온전한 자가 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은 변치 않으시고 늘 제 자신과 싸우며 영생을 취하기 위해 힘써야 합니다.
신약의 13권을 기록하시고 많은 복음 사역을 하셨던 사도 바울님께서도 구원에 대해 이렇게 말씀하시며 고백하십니다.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쫓아가노라. 형제들아, 너희는 함께 나를 본받으라. 여러 번 너희에게 말하였거니와 이제도 눈물을 흘리며 말하노니, 위대한 복음 사역을 하셨던 사도 바울님께서도 구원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표대를 향하여 달려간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눈물을 흘리시며 잡은 줄로 여기지 않고 달려가는 나를 본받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교회만 다니면 무조건 천국에 갈 수 있다고 생각했던 저는 목사님의 영생의 말씀을 통해서 그 진리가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주님께서 말씀해 주신 길을 걸어갈 때 이 정도면 괜찮겠지라는 생각을 가지고 좁은 길에서 조금 벗어난다면 그 끝은 넓은 길이 될 것입니다. 좁은 길을 걸어갈 때 내 생각이 아닌 주님께서 말씀하신 길로 걸어가야 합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성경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팔복의 삶을 살아내며 지켜야 합니다. 죄를 끊어내는 것은 너무나 힘들고 어려운 일입니다. 하지만 성경은 저희에게 말씀하십니다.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입었고 죄와 피 흘리기까지 싸우라. 저희는 선한 싸움을 하기 위해, 영생을 취하기 위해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저희가 싸우는 싸움은 의미 없는 싸움이 아닙니다. 천국과 한 걸음 가까워지는 싸움입니다. 내 모습이 변화되기 위해 날마다 힘쓰며 기도해야 합니다. 천국은 변화되는 자, 이기는 자만이 들어가는 곳입니다. 심판대 앞에서 선택받지 못하면 영원한 형벌이 기다릴 것입니다. 그 형벌은 말로 표현할 수 없이 끔찍하고 고통스러울 것입니다. 천국이 아니면 지옥입니다. 그 중간은 절대 없습니다. 저희는 항상 천국에 들어가기 위해 힘써 노력하며 제 자신을 변화시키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저희 모두 바울 사도님의 고백이 저희 고백이 되기를 원합니다. 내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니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니라. 아멘. 여기 계신 모든 분들도 주님만을 사랑하며 영생을 취하시기 위해 늘 선한 싸움을 싸우셔서 후에 주님 앞에 섰을 때 점도 없고 흠도 없고 책망받을 것도 없이 오직 칭찬만 듣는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모든 영광을 살아계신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